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로봇 테마 안에서 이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 두 종목, 바로 이 클로봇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해요. 특히 최근 주가 흐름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클로봇 같은 경우는 2만원대 이 전고점 매물대 돌파 시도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자, 휴림로봇 역시 최근에 이 노란봉투법의 기대감으로 거래량이 좀 붙으면서 단기 반등 흐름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왜 이 종목들이 움직이는지 이 세력 매집 패턴을 좀 분석하면서 차트의 매수와 그리고 매도 타점, 자, 이번 9월달 시세 대응 전략까지, 자, 이 네 가지 포인트를 길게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먼저 클로봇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일주일 동안 계속해서 2만원대 요 돌파 시도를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중간중간 지금 거래량도 계속 붙으면서, 자, 전고점 요 매물대를 잡아먹는 흐름을 보였는데, 자, 그럼 이 자리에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자, 우리가 이제 이 매수 타점은 이미 지나갔다는 거야. 왜냐하면요, 여러분들, 자, 15,000원 요 바닥 구간에서 세력 매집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어디서 팔아야 될지, 즉 요 매도 타점을 따져보는 게 핵심입니다. 자, 여러분, 주가가 오르는 이유를 또 알아야 되죠. 뉴스에서는요, 이번에 이 노란봉투법 영향으로 로봇 테마가 지금 올라간다고 많이 나오죠. 자, 이게 맞습니다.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클로봇 같은 이 단순한 로봇 테마 하나만으로는요, 설명이 또 안 됩니다. 진짜 중요한 건 어디다? 요 현대차 그룹과의 협력입니다. 자, 클로봇은요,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공식 파트너입니다. 현대차 그룹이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이번에 인수하면서 클로봇이 공식 협력사로 들어갔죠. 자, 그런데 이번에 큰 뉴스가 있었죠. 지난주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현대차 그룹에서 이 미국 내 로봇 공장 설립을 공식화했습니다. 자, 이 공장이 보스턴 다이나믹스 공장이 될 거고, 자, 클로봇도 이 공장 생산 라인과 관련된 직접적인 수혜주가 됩니다. 즉 현대차 이 로봇 사업 성장성은 이 클로봇의 성장성이에요. 자, 여러분들 작년에 기억나시나요? 클로봇 주가가요 6,000원대였습니다. 자, 5,660원에서 자, 지금 자, 올 3월까지 24,250원까지 거의 한 4배 급등했던 거예요. 그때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자, 작년에 여러분들 바닥에서 바로 이 세력들이 이미 물량을 매집한 시그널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세력의 매집 시그널만 아시면은요, 우리가 어디서 팔고 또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감이 옵니다. 자, 작년 패턴을 한번 보시면은요, 자, 매집하면서 지금 거래량이 터졌고요. 그렇게 되면서 단기 급등 그리고 고점 매도. 자, 이번에도 같은 흐름입니다. 자, 이미 여러분들 지금 요 15,000원에서 17,000원대 사이에서 이제 매집이 끝났고, 지금은요, 세력이 들어 올리는 구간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차트 한번 보시면은요, 다시 한번 지금 3.81% 19,870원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자, 클로봇은요, 이미 이 세력 매집 구간이 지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수 같은 경우는 이제 2만 원대 구간 돌파 이후에 자, 눌림목 접근이 가능하다. 자, 단기 목표가 같은 경우는요, 25,000원이고요. 중기 목표가는 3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9월장은요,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클로봇과 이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요, 모두 이 세력의 시그널상 상승 초입 구간에 있어요. 이번 9월 한 달간은요, 로봇 테마가 좀 전체적으로 굉장히 강한 수급 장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 분명히 이 눌림목 타점을 잡는 그 전략을 유지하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또 주의할 점도 있죠. 자, 여러분들 세력이 매집한 종목이라도 결국 이 세력은요, 목표가 도달 시 반드시 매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세력의 매집 시그널과 여기에 플러스 이 매도 시그널까지 같이 알으셔야 돼요. 여기에 요 거래량 변화까지 반드시 체크하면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자, 클로봇은요, 이번 이 현대차 그룹 이 로봇 사업과 연계된 강력한 모멘텀이 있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휴림 로봇은 어떻습니까? 이번 요 노란봉투법 요 수혜와 세력 매집 흔적이 지금 겹치고 있어요. 자, 그래서 클로봇 목표가는요, 자, 25,000원에서 자, 30,000원. 자, 아까 말씀드렸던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3,000원대 초반. 자, 이제 여러분들 9월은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제 본격적으로 로봇 관련주의 시세가 붙는다. 자, 이거 온전히 우리가 같이 챙겨 가셔야겠죠. 그리고 눌림목 타점이나 또 이 세력 매집 시그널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실시간 대응 전략을 활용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나는 매수와 그리고 매도 이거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자, 영상 하단에 제 개인 번호, 자, 영상 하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놨고요. 자, 010-9791-5572번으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하시면 매수와 매도 그리고 단기 목표가까지 우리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이죠. 제가 오늘 이 증권사에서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매집 중인 종목 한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종목은 일명 엉덩이 투자 종목이고 특히 2025년 하반기부터 무려 이 30배까지 폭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세계 최초로 9세대 낸드 플래시 양산을 시작한 수혜 기업이고, 게다가 이 최근에 삼성전자가 대형 M&A 인수합병을 추진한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죠. 자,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 무려 133조 원이라는 초대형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종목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직접적인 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올해부터는 turnaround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자, 이 기업의 매출액이요, 무려 30배 가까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 종목은 총 700명 매집 목표로 진행 중인데, 자, 지금은 한 135명 정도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자, 벌써 560명 이상이 매집을 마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은요, 이거는 그냥 흔한 반등 차트가 아니라 세력이 완벽하게 이 매집을 끝낸 패턴이에요. 자, 보시면은 과거에 초대형 급등이 한번 나와줬죠. 자, 그 이후로요. 자, 이 주가는 길게 조정을 한번 받으면서 1년 넘게 이 바닥권에서 이 세력 매집이 진행됐습니다. 자, 이 구간이 바로 이 세력이 물량을 싹 다 흡수하는 은밀한 매집 단계였던 거죠. 자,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 매집을 할 때 특징 아시나요? 자, 절대로 주가를 튀기지 않습니다. 박스권 안에서만 조용히 거래량을 죽여놓고 차분히 모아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 이 변곡점을 한번 보세요. 이동평균선 60일, 120일, 240일선까지 전부 이 골든 크로스를 완성했죠. 자, 이게 바로 이 세력이 시동 걸었다는 신호예요. 차트가 오랫동안 이 눌려있던 이 자리에서 단번에 이 저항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왔다는 건요, 매집 물량이 거의 끝났다는 뜻이에요. 즉 세력들이 이제 이 물량을 터트릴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바로 이 거래량이에요. 최근에 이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10배 이상 폭발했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세력이 마지막으로 이 잔여 물량을 흡수하면서 강하게 이 매수세를 들어 올렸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세력 매집 패턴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바로 이 거래량 변화입니다. 자, 2년 동안 잠잠하던 이 종목이 갑자기 이 거래량이 폭발한다? 자, 그거는요, 본격적인 이 상승 신호탄이 발사된 거랑 똑같은 의미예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자, 이런 종목들은요, 2년에서 지금 3년 동안 지금 매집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 한번 시세를 끌어올리기 시작하면 강력한 폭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작년, 재작년 있었던 이 금양이라던가 에코프로, 에코프로 머티 같은 종목들도 똑같았어요. 자, 이 매집이 끝난 종목들은 한번 이 시동이 걸리면 폭등 패턴을 만들기 때문에 이번 종목도 이 차트 패턴 자체가 그 흐름과 상당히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종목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좀 한정해서 공개한다고 분명 말씀드렸죠. 자, 구독자 여부는요, 제가 다 확인 가능하니까 구독 확인 되신 분들에게만 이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종목은요, 이번 이 주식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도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종목이라 생각되고요. 저도 이번 종목으로 꼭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참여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제가 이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종목 자료까지 전부 문자로 전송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매집 참여 인원은요, 130명 한정이니까요. 꼭 요 안에 들어오셔서 좋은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지난번에도 많은 분들이 신청하셔서 실제로 수익을 내셨고 또 감사하다는 댓글도 정말 많이 달렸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신청하신 분들께만 한해서 이 30배 폭등 가능성이 있는 요 종목을 좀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참여 방법은요. 9791에 5572번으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이 종목 관련 자료까지 전부 발송해 드릴 거예요. 주식 투자로 힘들으셨던 분들 이번 종목 꼭 잡으셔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